차귀현 역사문화 걷는 길. 고산리 수월봉에는 수월이와 녹고 남매의 구슬픈 전설이 내려온다. 홀어머니의 중병을 낫게 해드리기 위해 남매는 구할 수 있는 약을 모두 썼지만 소용이 없었다. 하루는 울고 있는 남매를 가엽게 여긴 한 스님이 어머니 병에 좋다는 100가지 약초를 말해주었다. 99가지를 구하고 마지막 하나를 찾지 못해 걱정하던 남매는 수소문 끝에 수월봉 절벽에 있다는 약초를 발견하였다. 위험도 잊은 채 벼랑 중간까지 내려간 수월이가 약초를 캔 순간 어머니를 살릴 수 있다는 기쁨에 바위를 잡았던 손이 풀려 절벽 밑으로 떨어지고 말았다. 수월이의 죽음을 지켜본 녹고는 누이의 시신을 부여안곤 울부짖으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얼마 후 녹고의 울부짖음이 땅속 깊이 메아리쳐 돌아왔는지 근처의 바위 틈에서 맑은 샘물이 솟아나오는 게 아닌가. 효성이 지극한 수월이와 녹고 오누이의 애절한 죽음을 측은하게 여긴 이곳 사람들은 바위 틈에서 솟는 물을 녹고의 눈물이라고 하고 수월이가 떨어져 죽은 오름을 녹고물 오름, 물나리 오름, 수월봉이라고 불렀다고 한다. 이러한 전설을 간직한 수월봉 앞바다는 유난히 물살이 세어 해난사고가 잦았다. 그래서인가 이곳 사람들은 말하길 바다에서 못다한 생을 마감한 선인들은 영혼이 되어 이어도에 살고 있다고도 했다.